요 패딩, 웰론 패딩이에요. 웰론이라면 덕다운에 요즘에 대체 그 충전재로 많이 쓰는 웰빙 충전재죠. 어떻게 보면은 동물을 쓰지 않은. 사실 요런 약간의 의심이 있었어요. 이게 따뜻할까? 근데 엄청 따뜻하더라고요. 저도 이걸 겨울에 입어보니까 엄청 따뜻해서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이런 복원력도 굉장히 좋아요. 굉장히 좋고, 제가 지금 입은 컬러는 베이지 컬러고 컬러는 두 가지 더 있어요. 블랙하고 핑크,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예, 블랙이 제일 많이 입게 되시죠. 어, 블랙은 뭐 기본 컬러니까 블랙은 정말 많이 입고 되시, 다니시는 것 같고, 이 컬러는 선물을 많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저희 구입, 구입하시는 분들 보니까. 그리고 요 파우더 컬러, 약간 핑크 파우더 컬러 같이 약간 완전 쨍한 핑크가 아니라 약간 다운된 핑크라서 컬러감이 되게 예뻐요. 베이지랑 두 가지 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라인이 어, 요렇게 약간 라이더 자켓처럼 요렇게 사선으로 떨어졌어요. 이렇게 보면 잘 모르시는데 이렇게 보시면 약간 사선으로 떨어져서 이렇게 채웠을 때는 또 굉장히 깨끗해 보이고 목선이 꽤 올라와 있어서 목도리를 따로 하지 않아도 여기 이런 데다가 목도리까지 하면 되게 부해 보이잖아요. 그래서 목도리를 따로 하지 않아도 아이고, 따로 하지 않아도 포근히 이렇게 입으실 수 있게 만들었어요. 여유감이 있어서 프리한 사이즈로만 진행을 했거든요. 그래서 어떤 체형이시던 다 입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런데 팔 같은 데를 여유롭게 만들었기 때문에 이거보다 더 두꺼운 니트나 아니면은 안에다가 조금 두, 그 너무 두껍지 않은 아우터 같은 거 입으셔도 충분히 입으실 수 있어요. 음, 그렇게 아주 실용적인 아이템이니까 요거는 컬러감이 어떤 옷들이랑도 굉장히 잘 어울리기 때문에 잘 입게 되실 거예요. 요거는 진짜 제가 강추드려요.